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큰 착각 속에 빠졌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한 부자 이야기입니다. 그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고 밭에 소출이 풍성해지자 그는 엉뚱한 생각을 합니다. 아, 창고를 어떻게 지어야 될까? 그는 당장이라도 마치 큰 부자가 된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눈을 감고 그는 자신의 영혼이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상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도로 불러간다면 네가 이제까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여러 가지 착각을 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구원 문제만큼은, 자신의 거듭남에 대한 문제만큼은 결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만큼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오늘날 교회 안을 들여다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은 이미 거듭났다고, 자신은 이미 구원을 받았다고 그렇게 착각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는 돌아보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관심한 채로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입니다. 제가 동문교회 담임 목사로서 이제 사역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동문교회 담임 목사로서 정말 여러분 모두에게 간곡한 마음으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여러분 자신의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점검하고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거듭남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부분을 착각하고 있는지 네 번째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10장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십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세요. 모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그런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그와 같은 은사와 능력을 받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2절을 보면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로라. 자, 예수님께로부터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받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사람은 가룟 유다였습니다. 이때 가룟 유다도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받습니다. 병든 사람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받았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 12 제자에게, 12 사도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신 다음에 부탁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뭘 부탁합니까? 5절에서 8절까지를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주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이 뭘까요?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 분명한 목적이 드러납니다. 그 12 사도에게 그와 같은 은사와 능력을 주신 것은 그들 자신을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그 12 사도에게 그와 같은 은사와 능력을 주신 목적은 단순히 가서 병든 사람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더 중요한 목적이 뭡니까? 방금 읽은 말씀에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8절에 보면, 6절에 보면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다시 말하면 잃어버린 양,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은사와 능력을 주신 것이지 다른 데 목적이 있지 않았어요. 은사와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린 영혼들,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요 도구였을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그래서 12 제자를 보냅니다. 전도하러 내보냈죠. 복음을 전하도록 내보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서는 그 결과까지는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그 어디 가면 그 결과를 볼 수 있냐면 마가복음을 가보면 거기에서 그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넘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6장을 가게 되면 그때의 12 사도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시고 그들을 내보내셨을 적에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가. 마가복음 6장 7절에서 11절의 내용을 보면 마태복음 내용과 거의 같습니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시간 관계로 그 부분은 지나가고 12절에서 13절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에서 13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쳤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할 적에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많은 병든 사람이 치료를 받았고 귀신들이 떠나갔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에게서 똑같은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을지 않겠습니까? 가룟 유다에게서도 똑같이 그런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룟 유다 결국은 어떻게 됐죠? 여러분, 그 결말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은사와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났다고 해서 내가 거듭난 사람이다, 혹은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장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을 통해서도 일시적으로 은사와 능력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가룟 유다가 바로 그 좋은 예 아닙니까? 그러므로 단순히 어떤 사람에게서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다고 해서, 또 어떤 사람이 은사와 능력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아, 나는 거듭난 사람이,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장담할 수 없습니다. 물론 이럴 수 있습니다. 거듭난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그를 선교의 도구로 혹은 전도의 도구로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거듭난 사람에게 은사와 능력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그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다고 하는 그 사실만 가지고 그가 거듭난 사람이다, 혹은 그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결코 은사와 능력은 그가 거듭난 증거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이죠. 또 다른 예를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10장을 가보게 되면 10장 9절을 제가 한번 9절부터 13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오늘 이 내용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성령을 부어주시니까 그가 갑자기 예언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사울 왕이 예언을 하다니.
그러면서 사울도 그러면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더냐라고 주변 사람들이 사울에게 임한 예언의 은사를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도 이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죠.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후에 이제 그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죠. 사울 왕의 보냄을 받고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할 때마다 승리했습니다. 어느 날인가 그가 전쟁의 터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많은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다윗을 가리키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 높입니다. 그러자 사울 왕이 분노가 치밀었죠. 어떻게 저들이 왕인 나보다 더 다윗을 더 높일 수 있느냐고 말이죠. 그 마음속에 분노와 시기가 일어날 때 성령께서 떠납니다. 성령께서 떠나고 그 사울 왕에게 악한 영이 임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사울 왕은 귀신에게, 악한 영에게 붙잡히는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더 내려가다 보면 사무엘상 28장에 내려가다 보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왔지요. 그때 사울 왕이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전에는 어려움이 올 때마다 사무엘 선지자가 있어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가서 물어봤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봐 주십시오. 근데 사무엘상 28장 블레셋 이때 쳐들어올 때는 사무엘 선지자는 이미 세상 떠나고 없었어요. 사울 왕은 두려웠습니다. 누군가에게 뭔가 좀 물어봐야 되겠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결국 어떻게 합니까? 엔돌에 있는 무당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무당에게 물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이 결과가 어떻게 되겠느냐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고. 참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아니, 무당을 찾아가다니. 결국 그 사울, 한때는 은사와 능력을 받았던, 성령이 임하고 은사와 능력을 받았던 그 사울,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내치십니다. 그는 결국 마지막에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에서 패전하고 적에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이 말씀을 볼 적에 사울도 한때는 성령이 임해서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어요. 예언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사는 일시적이었다는 거지요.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악한 영에 붙잡히는 사탄의 도구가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은사라고 하는 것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은사가 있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서 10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 통역함을 주시나니. 은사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일도 일어난다고 성경은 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에 보게 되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가 일어나서 놀라운 기적, 놀라운 이적을 보인다는 거죠. 더 놀라운 사실은 계시록 13장 13절에 보게 되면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게까지 한다고 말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은사도 그 은사와 능력이 그의 구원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구원과 상관없이, 거듭남과 상관없이도 얼마든지 은사와 능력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았어도 방언할 수 있습니다. 예언할 수 있습니다. 병든 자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은사와 능력이 나타난다고 해서 그가 거듭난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없어요. 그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은사와 능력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과는 관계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 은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면 그 사람을 대단한 사람으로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에게서도 한때 은사와 능력이 나타났거든요.
거듭 말씀드립니다. 내가 어떤 은사를 경험했다고 해서, 나를 통해서 어떤 은사가 나타났다고 해서 아, 나는 거듭난 사람이야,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착각에 빠지지 않기를 부탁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역사에 있었던 한 가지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1950년 6.25 전쟁이 이제 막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1955년이었습니다. 제가 그때는 어릴 때였습니다. 서울에서 엄청난 기적과 놀라운 표적이 일어났어요. 서울에서 말, 서울 한복판에서. 곱추라고 하죠. 곱추. 곱추가 펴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그리고 가지각색 병든 사람들이 치료를 받는, 그것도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치료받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오죽하면 그 3월 2일자 서울중앙방송국, 그때만 서울중앙방송국이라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KBS입니다. KBS 중앙방송에서 그 엄청난 기적을 뉴스 시간에 뉴스로 보도할 정도가 됐다는 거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3월, 그해 3월 하순경에는 사람이 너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제 집회 장소를 어디로 정했느냐면 서울 남산 있지 않습니까? 남산으로. 그때 남산은 지금같이 이렇게 막 건물이 빽빽이 들어서지 않았거든요. 남산에서 집회를 여는데 그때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천막, 대형 천막을 치고 집회를 하는데 거기에 동원된 연인원이 약 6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겁니다. 60만 명이면. 거기서 수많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발 디딜 틈조차 없이 빽빽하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이제 남산에서 열던 그 집회가 전국 각지로 퍼졌어요. 전국 각지 대도시에서 집회가 열리게 됐는데 그 집회에 참석한 사람 연인원이 어떤 제가 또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연인원이 그때 얼마냐, 약 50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500만 명. 굉장한 거예요. 그 엄청나게 모인 사람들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는지 말이죠. 가지각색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놀라운 기적이 났습니다. 여러분, 그 집회를 이끌었던 사람이 누구인지 압니까? 그분은 교회 장로님이었습니다. 서울 창동교회, 그 교회도 장로교회입니다. 장로교회의 박태선이라는 장로님이었습니다. 아시잖아요. 박태선 장로.
그분이 결국 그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설립한 게 뭡니까? 신앙촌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 어릴 때 기억이 나요. 어릴 때 그 전도관이 얼마만큼 막 퍼져갔는지 기적이 나니까 말이죠. 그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 전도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사람들 모아가지고 전도하기 위해서 모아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저도 뭐 그때는 뭐가 뭔지 모르고 어릴 때입니다. 그 예배 참석을 했어요. 하면은 막 박수를 쳐요. 손뼉을 치면서. 그때 우리 합동 측에서는 손뼉 치는 건 이단이었습니다. 절대 손뼉 치지 못했어요. 근데 그 전도관에서 막 손뼉을 치면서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부르면서 감람나무 오셨네, 감람나무 오셨네. 어릴 때 기억이 나요. 불렀던 그 감람나무가 누구냐면 박태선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결국 전도관이라는 걸 만들었고, 그리고 지금은 그 전도관이 이름을 바꿨습니다. 천부교라고. 성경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 잘 아시는 말씀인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우리 말 가운데 불효 만사 불효 튼튼이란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하나 점검하고 꼼꼼하게 준비하라는 말이죠. 정말 내 자신, 여러분과 내가 내 자신이 정말 거듭났는지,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이거 꼼꼼하게 점검해야 됩니다. 막연하게 난 구원받았어, 난 거듭났어, 난 이렇게 놀라운 은사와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에, 내게서 이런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나는 거듭난 사람 맞아. 여러분, 그것이 얼마든지 착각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치를 때에 혹 준비를 잘 못해서 F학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 시험 잘 치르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내가 주님 앞에 섰을 적에 그때 주님이 날 보고 난 너희를 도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때는 돌이킬 수 없지 않습니까? 시험에 다시 치면 되지만 이건 시험과는 다른 문제 아닙니까? 그때서는 다시 돌이킬 수가 없어요.
말씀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20여 년 가까이 여러분의 담임 목사로서 목회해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 점검하셔야 됩니다. 착각 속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내 자신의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확인하셔서 어느 한 분도, 우리 가운데 어느 한 분도 마태복음 7장 20절 23절에 나오는 그런 거기에 해당되는 분이 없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